오늘은 당근 라페 샌드위치. 완전 오랜만에 당근 라페를 담궜거든요. 먹으려고 합니다. 듬뿍. 그리고 꿀을 살짝 둘러주고요. 전 꿀을 좋아하니까 후추도. 당근 라페는 요 제가 레시피가 있거든요. 저 맨날 그렇게 먹는데 진짜 맛있고 무엇보다 약간 얇게 채를 썰어야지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하니까. 집에 다 죽어가는 샐러드가 있기 때문에 오늘 완전 뭔가 비건이라기엔 요거트가 있죠. 너무 뭔가 토마토 살짝이랑 그 토마토 마리네이드 만들었잖아요. 그 남은 소스를 이렇게 소스가 남아서 이거 사용할 수 있다고. 그리고 그래놀라도 살짝. 바질가루. 저는 이거 빼놓을 수 없어요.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오늘 커피는 따뜻한 커피인데 얼음 하나만 띄운 거. 너무 뜨거울까봐. 너무 오랜만에 당근 라페. 아, 너무 맛있어. 요새 그 채소를 너무 많이 못 먹어가지고 채소를 이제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름이라 그런지 채소가 더 빨리 상해가지고 많이 사둘 수가 없어. 그때그때 사야 돼.
다 먹었고 제가 여름에도 안 걸린다는, 아 뭐래, 여름에 개도 안 걸린다는 그 감기에 걸려가지고 요즘 코로나가 유행이래요. 그래서 전 다행히 어제 키트를 해본 결과 코로나는 아니었는데 감기가 걸려가지고 콧물이 계속 나고 에어컨을 너무 틀어놓고 있어서 그런가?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요즘 진짜 유행이래요. 제 주변 사람들은 꽤 많이 걸렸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흥시장 갑니다. 신흥시장이 완전 핫하잖아요. 맛있는 것도 먹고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 입었고요. 이렇게 완전 보부상 왕가방에 깔끔하게 그냥 black and white로 갔다 올게요. 와, 오늘 날씨 진짜 미쳤다. 너무 습하고 덥네. 택시 너무 안 오는데? 아니, 해방촌 저긴데 여기는 신흥시장 아니야? 아닌가?
신흥시장 가는 길이지.
아, 해방촌 저기 있네. 목적지는 신혼샵. 여기 생각보다 되게 깊숙한 데 있어가지고 해방촌 깊숙이 있어. 여기 안에 완전 그릇 쫙 팔고 있어. 사람 완전 많다. 안녕하세요. 와. 헐. 다 너무 예쁜데? 이거 너무 예쁘다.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않아? 짱 귀엽다. 핑크 너무 귀엽지 않아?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렇게 네모난 거. 이런 노랑이도 있으면 잘 사용할 것 같긴 한데 초록색 너무 예쁘잖아. 스텐 다 너무 예쁘죠. 여기 에그홀 홀도 너무 귀여워. 꿀뜨개 너무 귀엽다. 투명 꿀뜨개.
손잡이 없는 걸로 하나 하려고. 너무 예쁘죠? 이런 컬러도 너무 예쁜데? 되게 빈티지하다. 컬러가 너무 귀엽잖아. 도라에몽? 진짜 어. 근데 너무 귀여워.
이케아.
이거 너무 예뻐. 어, 맞네. 이케아. 얘는?
걔는 몰라.
창의력 부족. 사실 이건 진짜 나 이것도 있거든. 이게 오히려 글라스들이 활용도가 진짜 좋아. 이거 뭔가 작은 거 있었으면 샀겠다. 이만한 거.
그래서?
화분도 팔아.
어, 얘 귀엽다.
네. 애호박이야 뭐야 저거? 너무 귀여운데?
저 가지.
아, 가지? 가지인가?
그냥 하는 거야.
생김새도 싸운다. 너무 예뻐 여기. 너무 예쁘다. 제일마트에는 도자기가 있고 식료품은 없고. 여기 왜 이렇게 예뻐? 여기 이름이 뭐지? Faded, Washed, Distressed. 여기 너무 귀여운 느낌이 나잖아요. 너무 예뻐 여기. 빈티지 샵인가 봐요. 모자가 너무 예쁘다.
시원하다.
응. 이게 귀여운데? 근데 핑킹가위 되게 오랜만에 들어. 귀여운데? 이거 바지? 허리가 많이 크려나? 으짜 으짜. 이런 옷 만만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살까 생각 중. 컬러가 파스텔 톤이라 너무 예뻐. 실제로는 약간 레몬 컬러? 영상으로는 약간 버터처럼 나오는데 약간 레몬 컬러. 너무 예쁩니다. 아, 네.
계산 도와드릴까요?
네.
네. 다 계산 도와드릴게요.
갑시다. 클리프 카페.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이 view가 진짜 예쁜데 여기가. 더워서 말하지 못해. 짠. 커피랑 얼그레이 티. 너무 맛있겠다. 너무 목말랐다.
이거 찍어 먹는 건가? 이거 눕힐까? 눕힌 거 어떻게 생각해?
어.
완전 괜찮지?
뭐라고?
고양이 피부. 너무 맛있어.
이 냉장고 내 집에 있으면 좋겠다.
안에 들어가 있게. 여기는 헌티드 빈티지. 해방촌이 빈티지가 천국이네. 안녕하세요. 이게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운데? 들어오자마자. 예쁘다. 티셔츠. 귀여운. 근데 이염이 좀 있네. 이런 것도 이염이 너무 심하다. 이런 거 진짜 귀여운데? 참 귀엽고요. 이런 거 너무 귀엽다. 이 주머니가 너무 귀엽잖아. 신흥시장. 와, 사람 많다. 안에 가보자. 오, 아늑해. 여기구나. 아, 우와, 신기하다. 이렇게. 너무 신기한데? 되게 귀엽잖아. 안녕하세요. 귀여워. 강아지 있다. 반려견 순찰대. 안녕. 천사 날개를 달았어. 너무 예쁘네. 있나?
고가리 까다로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여기 식당에 왔는데 너무 맛있겠죠? 이거 꿀대구고 이게 스페인 요리래요. 그리고 새우 바질, 시금치 바질 페스토, 시금치 바질 파스타, 그리고 목살 스테이크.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딜이. 바질 페스토인가 봐. 너무 맛있는데? 이거 목살 맞아? 아, 이거 완전 내 취향. 나 너무 좋은데, 꿀대구? 스페인 가야겠네.
꼴대고
응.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내가 원래 생선 스테이크를 너무 좋아하거든. 이게 또 은근히 오르막도 힘들지만 내리막이 되게 힘들다. 이게 쏠리니까. 힘드네요. 택시 타고 올라갔다가 저기 약간 평지다. 이제 여기구나. 어딘지 알겠다. 여기 너무 예쁘다. 가고 싶게 생겼어. 찰리스 그로서리. 우와, 재밌겠다. 어머, 유제품. 근데 이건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모양 그대로 날것으로. 치즈. 부라타 치즈? 부라타 치즈. 사갈까? 좋아. 진짜 여기는 천국인데? 없는 게 없네. 와, 이 드립, 얘 너무 예뻐. 드립백, 커피. 그러네. 차 종류도 정말 많고 천국이야. 과연 사용될까? 되겠지? 안 되나? 되나 보다. 안 되나 보다. 돈 넣으면 되려나? 무드 있네. 오늘은 연어구이 덮밥 그 성시경님 레시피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좀 간단해 보여가지고. 저는 비린 맛이 나는 게 너무 싫어서 맛술로, 이건 레시피엔 없었거든요. 맛술로 살짝 약간의 비린 맛이 혹시 날 수 있으니까 좀 빼주고 약간 소금, 후추 해주고 조금 놔둬요, 이대로. 그리고 마늘이 키포인트인데 마늘을 저는 좀 너무 좋아해서 다 쓸 거거든요. 많이 쓸 거거든요. 그리고 연어는 좀 어느 정도 재워졌으면 물기를 좀 제거하고 하면 끝! 이제 구워주면 돼. 커서 반 잘라줬어. 그리고 여기에 바로 눌러붙었지. 그리고 버터 20g. 그리고 진간장 1스푼에 메이플 시럽 2스푼. 이 정도 되면 완성. 여기에 연어 얹어주고요. 밥에 간장 소스. 너무 맛있겠다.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맛있겠죠? 너무 근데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성시경님 레시피인데 너무 궁금해가지고. 뭐지? 아, 메이플 시럽 넣으니까 약간 그 맛 난다. 데리야끼 소스 맛이 되구나. 간장이랑 메이플 시럽 섞으니까. 원래 간장이랑 설탕 섞어도 살짝 데리야끼 소스 맛이 나잖아요. 근데 훨씬 더 진하다. 너무 맛있다. 미쳤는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진짜. 밥은 현미 곤약밥이에요. 근데 이렇게 좀 먹으니까 약간 몸이 가벼워진 느낌? 여름에 탄산은 포기 못하지. 그쵸? 여름에 탄산 없으면 좀 많이 괴로워요. 오늘은 에그 베네딕트 만들어 볼 거예요. 사실 어제 만들었는데 처참히 망해서 포기할 수 없다 이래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우선 버터는 80g 넣으면 되고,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녹여줄게. 안 그러면 퍼질 수도 있으니까.
소금이랑 후추. 버터를 조금씩. 와, 팔이 너무 아프네. 중탕 저는 비추입니다. 잘못하면 진짜 노른자가 익더라고요. 여기서 레몬즙 반 스푼, 한 스푼 말고 반 스푼 정도? 그러면 이제 약간 이렇게 하얘지거든요. 살짝 상태가 됩니다. 그어줄게요. 살짝. 그리고 수란을 제가 사실 전자레인지 수란 한번 해봤는데 그게 완숙이 돼가지고 <laughs> 그 정도가 좀 어렵더라고요. 식초 한 스푼이랑 소금 반 스푼 정도 넣고 물이 끓기 직전에 불을 꺼줘야 돼요. 그리고 계란을 넣으면 됩니다. 뭔가 한 요 정도에서 불을 끄고 이렇게 하고 뚜껑 닫고 한 3분. 아까 버터 살짝 남은 거 있거든요. 해가지고 약간 꽤 잘 됐죠? 뭔가 느낌이 좋아. 근데 뭔가 흰색 옷이 좀 덜 입혀진 느낌. 살짝이랑 홀그레인 살짝. 그리고 버섯이랑 시금치. 이거는 프로슈토예요. 올려주고 대망의 수란. 그리고 대망의 홀랜다이즈 소스.
여기에 바질가루 살짝, 후추 살짝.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수란이 진짜 긴장이야. 수란 너무 잘 됐다. 진짜. 아, 이 프로슈토가 잘 안 되네. 아, 이런 맛이었구나. 제가 어제 했을 때 망쳤을 때는 정말 다른 맛이었거든요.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다. 중탕을 꼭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중탕도 잘못하면 진짜 그 노른자가 익으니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버섯 들어가니까 맛있네요. 이게 단점은 프로슈토가 살짝 질긴 건 아닌데 먹으면 안 질긴데 그냥 사이사이에 힘줄이 있다 보니까 잘 안 썰리네. 놀랍네. 소스가 너무 고소해. 근데 어제도 망쳐가지고 망치긴 했지만 어제도 쓰고 오늘도 만들고 하면서 노른자를 이제 4개를 썼는데 흰자가 좀 아깝긴 하더라고요. 그걸로 수플레 케이크를 해먹을 수 있는데 뭔가 아까워. 저의 소소한 최근에 산 그릇들 영상에 다 나오긴 했는데 좀 소개를 시켜보고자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이거는 아르켓에서 산 건데 너무 좋아서 소개를 시켜드려보고자. 이게 유광도 아니고 무광도 아닌 살짝 적당한 세미 유광이어서 기스도 안 나고 지금 써보니까 진짜 기스가 안 나더라고요. 색감도 너무 마음에 들고 차분한데 여기에 또 뭔가 문양이 시조새 같이 조류가 그려져 있는데 얘가 되게 우스꽝스럽게 생기면서도 유치하지 않은 문양이라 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샀거든요. 이게 딱 여기 중앙에 있는 게 아니고 살짝 위에 그려져 있어서 음식을 담아도 살짝 보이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림이 만약 여기 있으면은 매번 음식에 가려져서 전 좀 아쉽더라고요. 괜찮았고 이 가격은 한 29,000원 했던 것 같아요. 들어가 보니까 홈페이지에도 팔더라고요. 인터넷. 직접 가서 구매를 했는데 샌드위치나 기본 아침 담아먹기에도 좋고 파스타도 잘 담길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파스타도 담길 것 같고 되게 잘 쓰고 있고 다음은 이건데 이거는 볼이에요.
색감 너무 예쁘죠? 이거 색도 흰색, 핑크, 파란색 되게 다양한 색이 있었거든요. 레몬색이랑 핑크가 진짜 예뻤는데 저는 이런 라임 컬러를 구매를 했고 집에 샐러드 볼로 쓸만한 볼이 없어가지고 하나 구매를 했는데 딱 크기가 적당하고 이거는 18cm거든요. 18cm고 알라바스터 제품이고 여름이랑 특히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여름이랑 특히 잘 어울리고 콜드 파스타 해먹기도 너무 좋고 샐러드, 덮밥 같은 거 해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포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포케 해먹기에는 살짝 작을 수 있다. 채소가 다 튀어나올 것 같긴 해요. 근데 가격도 진짜 괜찮았거든요. 이게 한 2만 원대였어요. 나쁘지 않아서 잘 사용하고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알라바스터 제품이 다 가격도 괜찮고 색도 되게 예쁜 게 많고 컵도 있고 플레이트도 다음에 좀 사볼까 생각 중이에요. 이거를 왜 뜯을 생각을 안 했을까? 산지는 좀 됐는데 이게 남은 거 있죠? 이런 남은 거 이런 걸로 그냥 떼주면 떼져요. 이렇게. 이것도 꿀팁. 이렇게 떼면 떼집니다. 깔끔해졌죠? 스티커 떼니까 더 예쁘다. 영롱해. 다음은 얘인데 이게 좀 작아요. 되게 작은 앞접시용으로 제가 구매를 했고 듀라렉스 거거든요. S 사이즈. 이번에 그 신혼샵 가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좀 괜찮았던 게 앞접시로 쓰기 너무 딱 적당한 크기예요. 이게 살짝은 깊이가 아주 얕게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평평한 거 쓰면은 자꾸 옆으로 약간 흘러가지고 좀 그런데 얘는 그래도 깊이가 좀 있어서 라면 먹거나 아니면은 그럴 때 좀 앞접시로 쓰기 좋고 떡볶이 먹거나 그런 거 할 때 좀 괜찮은 것 같고 다 같이 음식 차려놓고 먹을 때도 괜찮은 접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추천드리고 이제 반찬 같은 거 담기도 딱 좋은 것 같아서 활용도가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듀라렉스여서 사실 인터넷에 검색하면 많이 잘 나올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약간 그게 있네? 약간의 좀 티가 있네? 가격이 저렴하니까 괜찮습니다. 다음은 요 컵인데 이거 너무 예쁘죠? 이것도 제가 이번에 구매를 한 건데 신혼샵에서 얘도 구매를 했어요. 저는 이 스테인 포인트가 너무 예뻐서 바로 샀거든요. 그리고 이게 크기가 되게 다양한데 저는 주로 아이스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다 보니까 요게 짧은 게 있고 이렇게 지금 제가 쓰는 것처럼 조금 긴 게 있어요. 이 크기가 250ml인가? 아이스 커피 해 마시기 좋은 크기라고 생각해서 구매를 했고, 손잡이가 있는 게 있었는데 일부러 없는 걸 구매한 게 좀 보관 용이하게 하려고, 손잡이가 있으면 아무래도 좀 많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일부러 없는 거를 구매를 했어요. 또 유의할 게 제가 들은 게 얼음 이따만한 좀 큰 얼음 있죠? 그거 잘못 쾅 넣으면은 여기에 충격이 가해지면서 깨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조심해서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이 스테인 포인트가. 지금 여름에 너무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스테인이랑 투명 유리 약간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실버 이런 거. 그래서 아주 잘 사용할 것 같고 이거 진짜 추천. 다만 이거를 좀 씻거나 할 때 얘가 물기를 잘 닦아주지 않으면 녹이 좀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신경 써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소소한 식기 소개 끝!